안녕하세요, 리드무비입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리드무비라는 영화 채널을 5년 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영화를 읽고 영화로 이끌다라는 모토처럼 여러분들께 좀 숨겨져 있는 작품들을 많이 추천드리고 많은 리뷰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올해 대구단편영화제의 추천작들 지금부터 같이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올해 대구단편영화제와 개막작, 그리고 제22회 대구단편영화제 공식 트레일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박수연 배우님을 모시고 이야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박수연입니다. 저도 리드무비님의 영상들을 유튜브로 이렇게 많이 보다가 <laughs> 실제로 만나뵙게 되니까 되게 반갑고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사인해드릴까요?
아, 네.
<laughs> 네, 저도 역시 배우님 예전부터 작품 이렇게 활동하는 거 많이 지켜봤고, 어제 앵커라는 작품을 봤는데요.
<laughs> 이따가 부탁드립니다. 어...
단독 주연작으로 열심히 달리시는 모습 <laughs> 고생 많으셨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영준이는 도대체 언제 <laughs> 어떻게 되는 거죠?
아, 그건 관객들의 몫으로.
아, 관객들의 모습.
<laughs> 네.
올해 대구단편영화제 슬로건이 영화를 심다, We Plant Film이라고 하는데요. 팬데믹 시대로 인한 고통으로 위로와 치유가 필요한 지금, 창작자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심어놓은 영화적 순간을 세상에 소개하고자 하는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올해는 그리닝이라는 섹션으로 위로와 위안을 전하는 섹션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닝이라니 지금 저희에게 딱 필요한 그런 섹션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배우님, 그러면 올해 개막작 4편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올해 개막작은 총 4편이 선정되었다고 하는데요. 국내 경쟁 부분에 김태양 감독의 달팽이, 강희진 감독의 메이 제주 데이, 한민지 감독의 울타리를 넘어 작은 소녀의 손에는 나뭇가지가 있었다. 총 3편과 애플 시네마 부문 김선빈 감독의 고백할 거야까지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제목만 들어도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배우님께서도 4편의 개막작들을 다 보셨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저희가 가장 먼저 달팽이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네. 네, 처음에는 제목이 왜 달팽이일까 했었는데 보고 나니까 알겠더라고요. 뭔가 빙글빙글 도는 일상에서 또 사람을 만나면서 변주를 겪게 되는 이야기구나 했어요. 또 대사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 배우님들의 매력이 되게 많이 느껴지는 영화여서 좋았습니다.
아, 달팽이라는 의미를 그렇게 해석을 하셨군요. 저는 이 달팽이가 그 남자 주인공을 가리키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봤거든요.
어,
그러니까 자신의 속도는 굉장히 조금 천천히 나아가고 있고 어떻게 보면 정체에 가까울 정도로 일상이 느릿느릿하게 걸어가고 있는데 주변에 바뀌는 환경, 그리고 또 이제 우연히 만난 친구와의 변화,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자신은 좀 뭔가 좀 천천히 가고 있는데 주변의 환경이나 뭐 친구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변해가고 있다는 느낌에서 이 달팽이라는 제목은 아마 남자 주인공을 가리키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해석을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어, 어, 음, 음. 네, <laughs> 좋은데요?
네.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작품이 처음에는 좀 내용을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무슨 내용이지?
음,
하면서 조금 의심을 하다가 한 몇 번 보다 보니까 굉장히 슴슴한 평양냉면 같은, 뭐 이제 한국 영화로 따지면 뭐 리틀 포레스트나 그런 느낌의 뭔가 리프레시 할 때 서랍에서 꺼내보기 좋은 영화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어, 음. 아, 역시 소개를 정말 잘하시네요. 와, 제가 다시 보고 싶어질 정도로.
다시 한번 보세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은 강희진 감독의 메이 제주 데이인데요. 이 작품은 독특하게도 다큐와 애니메이션이 접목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그 점이 굉장히 신선했어요. 좀 가슴 아픈 사건은 바로 직면해서 보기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특히나 또 많은 사상자들이 났던 사건들이 그렇고, 근데 이번 영화에서는 그런 점을 다큐멘터리에 애니메이션과 나레이션을 이렇게 하면서 관객들이 조금 더 차분히 따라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저도 굉장히 보는 내내 가슴이 먹먹했고요. 부끄러웠습니다, 많이. 제주 4.3 사건에 대해서 익히 들어왔지만 자세한 내막은 알지 못했던 상황에서 이 작품을 접하고 굉장히 많은 걸 느꼈고요.
어,
그리고 제주도라는 공간이 사실 이제 저희가 관광지로서 굉장히 애정하는 곳이고, 특히나 저는 코로나 이 시기가 지나면 가장 먼저 찾고 싶은 관광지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런 역사적인 진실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고 그냥 흥청망청 거기서 즐기기만 했다는 게 스스로 많이 부끄러웠고요.
음. <laughs> 아유,
하지만 이번 작품을 통해서 제주 4.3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보시는 분들도 아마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다음으로 저희가 함께 얘기해 볼 작품은 한민지 감독의 울타리를 넘은 작은 소녀의 손에는 나뭇가지가 있었다입니다.
어떠셨어요?
저는 굉장히 독특한 작품으로 기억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이제 네 편의 개막작을 소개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독특하다고 여겨지는 작품이었고요.
음,
처음에는 이게 뭐지? 좀 약간 뭐 대사도 이제 정확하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또 그림체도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그거 하나하나 굉장히 다 수작업으로 만든 거라고 해서 더 놀랐고, 특히나 한민지 감독께서 고3 시절에 또 제작한 작품이라고 해서 더 놀랐습니다.
음,
어떻게 보셨어요?
저도 그림체나 사운드가 중간중간 되게 섬뜩하게 나올 때가 있잖아요.
네.
그때마다 저도 되게 놀랍고 무서웠는데 이게 다 보고 나서 생각이 드니까 그 소녀가 실제 억압된 세상에서 느꼈을 공포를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되게 재밌고 신기하다. 그리고 또 난쟁이와 우정도 정말 너무 보기 좋아서 결말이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이제 마지막 작품을 소개해드려야 되는데요. 애플 시네마 부문에서 김선빈 감독의 고백할 거야. 이 작품 얘기를 해보죠.
네.
개인적으로는 가장 가볍게 볼 수 있는 작품이 아닐까 싶었어요. 그 고백에 대해서 흔히들 예상하는 내용이나 전개 뭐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거와 전혀 다르게 독특하게 좀 진행이 되는 영화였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편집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트렌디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또 적재적소에 삽입된 음악도 굉장히 코믹함을 배가시켜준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가볍게 볼 수 있는 코미디 영화로 강추드리는 작품입니다.
되게 애정이 느껴지는데요. <laughs> 재밌게 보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어디 보셨어요?
저도 그 여자분들이 굉장히 무서워하는 고백 방식 중에 하나가 모두가 있는 곳에서 하는 공개 고백이잖아요.
네네네. 네.
근데 이 영화는 그걸 또 이용해서 거절도 공개 고백을 함으로써 굉장히 귀엽고 발랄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또 주인공 배우분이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음.
눈동자 클로즈업 같은 부분이 굉장히 많았는데 얼굴 타이트샷에서 그럴 때마다 조금 섬세하고 되게 담백하게 연기를 하셔가지고 저는 그 배우분의 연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추가로 이 작품은 작년 대구 영화학교 2기 졸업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음.
올해 애플 시네마 부문에 대구 영화학교 출신 감독들의 작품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또 그 영화학교 출신 감독들의 작품이 올해 전주국제영화제와 평창국제평화영화제에서 각기 수상을 하기도 했다는데요. 이 작품들 또한 이번 영화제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재밌겠네요.
네.
네. 배우님과 이렇게 영화에 대한 얘기를 나누니까 정말 감상이 풍부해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저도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네요. 네. 네. 음.
저희가 이야기 나눈 개막작 4편은 8월 25일 대구 독립영화 전용관인 5호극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코로나19로 별도의 개막식 없이 개막작 상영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아, 이건 너무 아쉬운데요.
그 대신 영화가 끝난 후에 관객과의 대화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트레일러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인사드릴까요?
네, 올해 트레일러는 어떤 느낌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 트레일러는 대구 영화학교 2기생들이 제작해 주셨다고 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지역 뮤지션들과 독립영화 창작자가 함께 콜라보를 했다고 하는데요. 트레일러 메인곡은 이리와 내 꿈에 태워줄게 밴드에서 시드라는 제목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음.
영화를 심다, We Plant Film을 주제로 어떤 트레일러가 완성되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